이 게임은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의 리메이크작입니다. 저는 이 게임을 처음 해봅니다. 혹시나 저처럼 이 게임을 한 번도 플레이해보거나 보신 적이 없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게임 스토리를 설명해드리자면 그런 내용입니다. 아시겠죠? 아무튼 그렇게 침대에서 깨어난 링 젤다. 침대에서 일어나 대화를 걸어보면 남쪽 해변으로 가보라고 합니다. 옆에 있던 아저씨에게 말을 걸어보니 방패를 돌려주셨습니다. 방패가 생기니 설렙니다. 근데 왜 검은 안 주고 방패만? 아무튼 집에서 나가 마을을 둘러봅시다. 마을이 평화롭게 생겼습니다. 캐릭터도 저처럼 귀엽게 생긴 것 같습니다. 풀밭도 싱싱하게 생긴 게 양념장에 버무려서 밥도둑 하고 싶습니다. 우선 해변으로 가기 전에 마을을 조금 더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람쥐. 마을의 어느 집에 슈퍼마리오에서 나오는 멍멍이가 묶여있습니다. 이 집에서 키우는 애완동물인 것 같습니다. 집주인이 정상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집의 멍멍이들은 털이 곱다고 합니다. 초면에 이런 말을 해서 죄송하지만 미친 사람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다른 게임을 하면서 멍멍이에게 당한 적이 많기 때문에 저는 이런 생물은 키우고 싶지 않습니다. 심지어 멍멍이가 말까지 합니다. Oh my god 김치. 마을에 도서관이 있습니다. 대충 들어보니 게임의 조작법이나 지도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 토롬보 해안이라는 곳으로 가야 하나 봅니다. 이제 마을은 충분히 돌아봤으니 해변으로 가보겠습니다. 해변으로 가는 길에 몬스터가 등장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곧 저렇게 되실 겁니다. 가까이 다가가니 여러분이 공격을 합니다. 하지만 이런 공격은 수많은 고난을 겪어온 자에겐 아무것도 아닙니다. 날아오는 투사체를 신들린 무빙으로 피하거나 상대가 공격하는 타이밍에 맞춰 방패를 들어 박으면 간단합니다. 이렇게 하면 단 한 대도 맞지 않고 무사히 지나갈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온 건 좋은데 길이 막혀 갈 수가 없습니다. 한참의 고민 끝에 혹시나 하는 생각으로 방패를 들고 밀어봅니다. 잘 밀립니다. 해변에 검이 꽂혀 있습니다. 드디어 검을 찾았습니다. 검을 주우려고 하는데 갑자기 부엉이가 날아옵니다. 이 부엉이도 말을 합니다. 부엉이도 말을 하고 개집의 멍멍이도 말을 하고 대암씨도 말을 합니다. Oh my god 김치. 아무튼 검을 줍고 나면 마을의 북쪽 숲으로 오라고 합니다.
드디어 적을 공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무서울 것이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듭니다. 사람도 옮겼고 방패도 옮겼으면 검도 같이 가지고 오지 왜 검은 따로 놔뒀던 걸까요? 개오반데? 아무튼 이제 검도 챙겼으니 얼른 마을로 돌아가 봅시다. 혹시나 때려질까 싶어서 건드려봤지만 상처조차 나지 않습니다. 이제 왜 키우는지 알 것 같습니다. 여기가 숲 입구인 것 같습니다. 새로 사귄 친구 내일 점심이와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부엉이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대충 숲에서 열쇠를 찾아 마을 남쪽의 던전으로 가보라고 합니다. 열쇠를 한번 찾으러 가봅시다. 숲속에도 여러분들이 여러 명 있었습니다. 최대한 점심이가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싸워줍니다. 뜬금없이 숲에 이상한 너구리가 있습니다. 위쪽으로 올라가려고 하니 갑자기 빛이 나며 너구리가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점심이도 함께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다시 데려왔습니다. 한참을 돌아다녀봤지만 구멍이나 바위가 막고 있어서 갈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너구리가 가루 같은 게 싫다는 말을 하는 걸 보니 가루 같은 게 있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슬슬 길을 헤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덕분에 대요정님을 만났습니다. 지치면 찾아오라는 말씀에 얼른 몸을 던져 구르고 찾아가 보았습니다. 대요정님께서 축복을 내려주셨습니다. 그 대요정님과는 다르게 매우 기뻤습니다. 아무튼 한참을 돌아다녀도 길이 보이지 않아 다른 맵으로 넘어가 보았습니다. 굉장히 수상한 건물을 발견해 무단 주거 침입을 해보았습니다. 숲에 버섯을 넣으면 마법의 가루가 살아락이라고 합니다. 가루를 언급하는 것을 보니 너구리는 숲의 버섯을 찾으면 조질 수 있나 봅니다. 그럼 얼른 숲의 버섯을 찾아봅시다. 하지만 아무튼 버섯을 찾았으니 가루로 만들어 봅시다. 가루는 횃불에 사용하면 불이 붙고 적에게 사용하면 뭔가가 된다고 합니다. 이제 너구리한테 가서 뿌려보겠습니다. 아무튼 드디어 길이 열렸습니다. 아까부터 저 상자가 정말 열어보고 싶었는데 무엇이 들어있을지 무척 기대가 됩니다.
어쨌든 열쇠를 얻었으니 이제 던전으로 가봅시다. 드디어 던전의 문이 제 지갑과 여러분의 머리처럼 활짝 열렸습니다. 과연 안은 어떻게 되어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아이씨, 안되네. 던전에 들어갔습니다. 보통 젤다의 전설의 던전은 퍼즐을 풀어나가며 보스방으로 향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직은 초반 던전이라 그런지 던전이 생각보다 단순해서 딱히 어려울 만한 건 없었습니다. 아무튼 방금 얻은 깃털 덕분에 드디어 점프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Good. 이렇게 던전에서 얻은 아이템으로 갈 수 없던 곳을 갈 수 있게 됩니다. 중간 보스가 등장했습니다. 딱 봐도 기둥을 점프로 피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지. 아무튼 드디어 진짜 보스방 열쇠를 얻었습니다. 첫 번째 보스로는 꼭 제가 예전에 키우던 작물같이 생겼습니다. 이 보스도 첫 던전 보스라서 그런지 너무 쉬워서 왼쪽 다리를 든 상태로 오른쪽 다리를 들면서 공중제비를 36번 돌았습니다. 싸. 보스를 클리어한 보상으로
Violin.
을 얻었습니다. 밖으로 나오니 비둘기가 또 무언가를 이야기해줍니다. 대충 악기가 8개가 있는데 전부 모으라고 합니다. 아마 이 섬을 나갈 때쯤이면 혼자 8개의 악기로 연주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멍멍이가 납치를 당했다고 합니다. 와, 그걸 가져가네? 어차피 꽃피는 늪으로 가야 하니까 가는 김에 멍멍이도 찾아봅시다. 깃털을 얻은 덕분에 이곳도 지나갈 수 있게 됐습니다. 점심이도 날아다녀서 기분이 좋은지 머리와 날개를 마구 흔듭니다. 수상한 동굴 같은 곳을 발견했습니다. 점심이를 데리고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다른 곳부터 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이 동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또 저를 맞이해 주셨습니다. 많은 적이 한꺼번에 덤볐지만 저의 뛰어난 동체 시력과 손놀림 덕분에 적을 손쉽게 쓰러뜨릴 수 있었습니다.
드디어 멍멍이를 찾았습니다. 그런데 저 큰 걸 질질 끌고 다녀야 하는 게 굉장히 거슬립니다. 이런 건 얼른 주인 아주머니께 돌려드 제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정말 멋진 친구가 생긴 것 같습니다. 우린 오늘부터 베스트 프렌드. 멍멍이 덕분에 드디어 이곳도 지나갈 수 있게 됐습니다. 이곳도 던전인 것 같습니다. 이곳은 저번 던전에 비하면 조금은 생각이 필요한 던전인 것 같습니다. 새로운 아이템을 얻었습니다. 이제 무거운 것을 던질 수 있게 됐습니다. 바로 보스와 싸워봅시다. 보스가 불덩이를 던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건 가볍게 피해주고 피해주고 아니, 보스가 친절하게도 공략법을 가르쳐줍니다. 뭐라고 하고 싶긴 한데 보스가 너무 쉬워서 딱히 할 말이 떠오르질 않습니다. 람쥐. 아무튼 이걸로 드디어 두 번째 악기도 손에 넣었습니다. 항상 바로 눈앞에 길을 막고 있던 바위들을 이제 치울 수 있으니 굉장히 속이 시원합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점심이와 함께 치킨 튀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끝.